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십이 훌쩍 넘어 골프에 입문하고 필드를 자주 나가지 않는 골린입니다. 하지만 한번 나갈 때 장타를 치고 싶은 욕심에 홍현준 프로, 디셈버 프로, 박정민 프로, 좀비 장타 등 장타를 치는 선수들의 폼을 많이 보고 많이 따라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긴 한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 그때그때마다 스윙이 달라지고 자세가 달라지고 하다 보니까 일관성이 없는, 어, 샷이 되더라고요. 연습은 주로 스크린에서 하지만 다른 아이언보다 주로 드라이버 연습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스윙 스피드를 칠십 이상 올리려고 계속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스윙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서 장타 선수들이 이야기한 대로 손가락의 힘은 어느 정도 들어가고 손목의 힘을 빼고 팔의 상팍, 팔이 올라갔을 때 팔의 상팍이 빨리 내려오는 이러한 연습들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스윙 스피드가 칠십 이상까지는 올라가게 됐어요. 최고는 칠십육까지 찍어봤는데 그 이상은 절대 안 올라가더라고요. 최근에는 어떻게 하면 팔십까지 올릴 수 있을까? 팔십을 올려보자 라는 욕심에 또 무리하게 연습을, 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장타 선수들이 이야기한 것들이 다 도움이 되긴 했지만은 최근에 장타 선수 중에서 좀비 장타라는 분이 나와서 이런 연습을 하세요 라고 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보고 따라 했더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을 하든 스크린 골프를 하든 필드에서 골프를 하든 제일 처음에 스윙을 하기 전에 그 연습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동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필드도 그렇고 스크린도 그렇고 간혹 연습한 대로 잘 맞으면 이렇게 뭐 삼백 미터가 넘을 때도 있더라고요. 혼자 스크린 칠 때도 티샷 위에 올라오면 몸이 잘 안 돌아가는데, 어, 필드에 나가면 이 몸 안 돌아가는 것은 정말 더하더라고요. 티샷에서의 자연스러운 헤드 던짐과 일직선의 빨랫줄 샷의 구질은 더 많은 노력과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조금씩 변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그 순간순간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육 번 홀처럼 항상 티샷이 이렇게 나가면 좋겠네요. 순간순간 질책보다는 격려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윙뿐만 아니라 폼과 지금의 제 살까지도 모두 개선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